사람들이 가장 동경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하늘을 자유롭게 날아가는 것입니다. 바로 새처럼. 그런 새는 사람들에게 동경과 질투의 대상이 되지요. 반갑습니다. 세트한자 440강입니다. 세트한자는 한자의 맥을 찾습니다. 세트한자는 나와 한자의 눈높이를 맞추려 합니다. 오늘은 새추자를 중심으로 한 5개 한자를 세트한자로 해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볼 글자는 중심자로 사용될 새추자입니다. 새추자는 새를 의미하지요. 이 새추자는 새가 사람들 곁에 있다는 것과 하늘 높이 날아오르는 것을 염두에 두고 새의 머리와 날개, 꼬리 등을 간략하게 표현한 그런 글자입니다. 꼬리가 짧고 똥똥한 새를 형상화한 그런 글자인 것이지요. 이런 새추자가 포함된 첫 번째 관련자는 작을 치자입니다. 작을 치자는 작다는 뜻도 있고 어리다는 뜻도 있지요. 이 작을 치자는 벼화자와 새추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벼화자는 벼를 의미하고 곡식을 의미합니다. 또 새추자는 새를 의미하는데 그 중에서도 작은 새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을 치자는 벼 옆에 있는 새가 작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서 작고 어린 새가 벼 이삭을 주워먹는 모습을 표현한 그런 글자입니다. 가을이 되어 벼를 수확할 때쯤 되면 그때 제철 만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작은 새들입니다. 벼 이삭이 올라앉아 정신없이 먹어대는 것이죠. 이 작을 치자는 벼 옆에 있는 새가 작다라는 것으로서 작고 어린 새가 벼 이삭을 주워먹는 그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작을 치자의 활용 단어로서는 유치하다고 할 때나 치졸하다고 할 때 작을 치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관련자는 밀추자입니다. 밀추자는 밀다라는 것이죠. 이 밀추자는 손수변의 새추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손수변은 손을 의미하는데 손의 행동을 말하는 것이죠. 손의 적극적 행동을 손수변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추자는 새를 의미하는데 그 중에서도 작은 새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밀추자는 손으로 새를 만지려 하면 밀려난다는 그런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서 나뭇가지에 앉아있는 새를 잡으려 손을 내밀면 새는 밀려나듯이 도망치는 것이죠. 마치 손으로 밀어서 새가 도망가는 것처럼 그렇게 새는 손의 반대 방향으로 도망가는 것입니다. 마치 밀려나듯 도망간다 하여 밀추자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뭇가지에 앉아있는 이 새를 만지려고 한 아이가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가가면 새는 어느 방향으로 도망가겠습니까? 마치 밀려나듯이 소녀와 반대 방향으로 도망가는 것이죠. 밀어서 간 것처럼 반대 방향으로 날아가는데 그 모양을 밀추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활용 단어로서는 축의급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축의급인은 자기 마음을 미루어보아 남에게도 그렇게 대한다는 뜻으로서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러니 너도 이렇겠지라고 미루어 생각하는 것이죠. 자기 마음대로 남의 심정을 생각하는 것을 축의급인이라고 합니다.
또 추천한다고 할 때, 유추한다고 할 때도 밀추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새추자가 포함된 세 번째 관련자는 생각할 유자입니다. 생각할 유자는 생각하다는 뜻도 있고 오로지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 생각할 유자는 마음심자와 새추자로 구성되었지요. 그 중에 마음심자는 마음을 의미하고 새추자는 새를 의미합니다. 그 중에서도 작은 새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할 유자는 새의 마음은 오로지라는 것입니다. 새의 생각은 오로지 한 가지로 가고 있다. 오로지라는 것은 오직 한 곳으로 하는 것이죠. 오직 또는 다만이라고도 합니다. 외골수를 말하는 것입니다. 생각이 외골수인 것이 새의 마음이라는 그런 표현인 것이죠. 다시 말해서 새는 전진만 하기 때문에 그걸로 봐서 생각도 단순할 것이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땅을 밟고 사는 사람이나 짐승들은 방향이 자유롭습니다. 가다가 거꾸로 가기도 하고 왼쪽으로 가기도 하고 오른쪽으로 가기도 하면서 여러 방향을 돌며 행동하는 것이지만 새는 오로지 앞으로만 갑니다. 왜 그러겠는가? 생각이 단순해서 그랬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표현하는 글자가 생각할 유자입니다. 새의 날아가는 방향은 일정한 것이죠. 이 방향으로만 계속 가는 것이지 가다가 후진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빙 돌아올 수는 있지만 바로 후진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후진도 안 되고 거꾸로 가는 것도 안 되는 것이죠. 새는 오로지 한 방향으로만 날게 됩니다. 사람들이 생각할 때 새의 생각이 단순해서 다른 방향을 생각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것을 표현하는 글자가 생각할 유자입니다. 유령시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유령시종은 오직 명하는 대로 쫓는다는 뜻으로서 무조건 복종하는 태도를 이루는 말입니다. 또한 사유라는 말에서나 유독이라는 말에서도 생각할 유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관련자는 맑을 아자입니다. 이 맑을 아자는 맑다는 뜻도 있고 아름답다는 뜻도 있습니다. 이 맑을 아자는 어금니 아자와 새추자로 구성되었지요. 그 중에 어금니 아자는 어금니를 말합니다. 이빨이죠. 이빨은 입 안에 있기 때문에 입 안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또 새추자는 새를 의미하고 작은 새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맑을 아자는 새 어금니 소리가 맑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새의 입안에서 나는 소리가 맑다라는 그런 표현인 것이지요. 새소리처럼 맑은 것도 드뭅니다. 맑을 아자는 새의 어금니 소리가 맑다라는 것으로서 어금니는 입 안에 있기 때문에 입 안에서 나는 소리가 맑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아치고절이라는 말이 있죠. 아치고절은 아담한 풍치와 높은 절개라는 뜻으로서 매화를 달리 이르는 말입니다. 그리고 우아하다고 할 때나 단아하다고 할 때도 맑을 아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새추자가 포함된 다섯 번째 관련자는 별이 유자입니다. 별이 유자는 별이를 의미하고 실마리를 의미합니다. 이 별이 유자는 가는 실 멱자와 새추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가는 실 멱자는 실을 의미합니다. 또 새추자는 새를 의미하고 특별히 작은 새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별이 유자는 새를 잡는 실이 별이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서 새를 잡으려 펼치는 그물의 손잡이 실이 별이라는 것이죠. 별이라는 것은 그물의 위쪽 코를 끼워놓는 줄을 말합니다. 실마리라는 말도 비슷한 것인데 헝클어진 실의 첫머리를 실마리라고 하는 것이죠. 옛날에는 식량이 부족했기 때문에 새를 잡아 식량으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었던 것이죠.
이렇게 마당에 새들이 앉아있으면 이 새를 잡으려 애를 쓰는 것이죠. 마당에 있는 새를 잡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그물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마치 바다에서 고기를 잡을 때 투망질하듯 그물로 새를 잡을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그물을 펼칠 때 손에 잡고 있는 이 실이 벼리입니다. 바다에 고기를 잡듯 마당에 새를 잡을 때도 그물을 사용했었는데 그 새를 잡으러 펼치는 그물의 손잡이 실이 벼리라는 게 벼리유자입니다. 활용 단어를 보면 진퇴유곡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진퇴유곡은 앞으로도 뒤로도 나아가거나 물러서지 못한다는 뜻으로서 궁지에 빠진 상태를 이루고 있습니다. 또 유신이라는 말도 있는데 유신은 낡은 제도를 고쳐 새롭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유신에 대해서는 우리 역사에 아픔이 있죠. 유신헌법이 있었습니다. 70년대 독재 정권에서 만든 헌법이 유신헌법이었습니다. 또한 섬유라는 단어에서도 벼리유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추자를 중심으로 한 5개 한자를 세트 한자로 해석해봤습니다. 오늘 배운 것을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세트 한자는 이해를 목적으로 합니다. 이해는 머리가 아닌 마음이 필요한 것이죠. 오늘도 평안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